지루성 두피염을 앓고 있는 분이 모발이식을 받으면 그 이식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질문을 주셨어요. 두피염이 심하다면 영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염증이 있다는 거는 일반 조직이 약간 흐물흐물하거든요. 근데 조직이 흐물흐물한 상태에서 이식하면 당연히 좀 영향이 있어요. 염증이 심한 경우는 모낭까지 염증이 생기는데 약한 염증은 괜찮지만 심한 염증은 모낭 자체가 조금 파괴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루성 두피염이 약간 심하지 않게 있는 경우는 사실은 크게 문제없이 수술을 하지만 굉장히 많이 퍼져 있고 특히 악화되는 경우는 수술을 하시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지루성 두피 정도에서는 우리가 수술을 하지만 두피염이 있다는 거는, 그러니까 염증이 있다는 거는 그 상태에서 수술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두피염을 일단 치료하시고요. 지루성 두피염이든 알레르기성 두피염이든 여러 가지 염증을 일단 어느 정도 가라앉히고 나서 수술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루성 두피염이 있을 때는 두피염부터 치료하고 모발 이식을 고려하도록 하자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